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사랑방 우리 섬김이 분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새해는 여러 우리 소원들이 있을 겁니다. 금년 안에 어떤 소망이 있으신지요? 또 어떤 새해 기도 제목을 갖고 계신지요? 저는 교우들과 늘 교회가 전부니까 한마디로 이겁니다. 그죠? 다음 시대를 또 잘 준비하는, 제가 잘 준비해야 또 우리 교우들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저의 기도 제목이고, 건강해서 작년에 참 죄송한 적이 많이 있었는데 올 한 해 건강하게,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교회를 건강하게, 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는 것, 이것이 금년 한 해의 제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마음 열기를 이렇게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새해 첫 장, 첫 번째 찬양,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죠. 예, 함께 찬양하고 우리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교회. 새 부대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이 말씀이 이제 주제의 말씀 되겠고요. 미국의 미래 교회학자 가운데 레너드 스위 박사가 이 땅에 네 종류의 교회가 있다고 했습니다. 사명 중심의 교회, 목회적 교회, 현상유지적 교회, 박물관 교회. 처음에 교회가 시작될 때는 불타는 사명을 갖고 출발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사역, 일 중심의 교회가 되고, 세 번째 단계가 현상 유지적 교회, 그죠? 과거를 떠오르고 더 부흥도 없고 현상주의, 그걸로 만족하는 교회. 더 나아가서 이것이 고착화되면 박물관 교회로 전락된다고 했습니다. 이 기간이 약 30년이라고 했습니다. 올해 30주년 되는 우리 교회가 지금 이 네 단계 중에서 지금 현상유지적 교회에 머물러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물론 일반적인 현상유지적 교회하고는 다를 거예요. 우리는 그래도 변화에 대한 몸부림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현실에 안주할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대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다음 시대에 준비하기 위해서 다음 시대에 우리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냐? 무엇보다도 건강한 교회. 우리 4대 비전, 사실 이것은 제가 오늘 좀 제가 이제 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조금 전에 어느 목사님이 찾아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우리 교회 4대 비전은 너무 목회 방향성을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잡았어요. 제가 우리 교회 거 가지고 가서 하는데 더 방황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 이 4대 비전을 제가 갖지 않았으면 아마 저 막 헤맸을 거예요. 근데 이 4대 비전 딱 가지고 가니까 너무 좋다고. 첫 번째, 건강한 교회, 영감 있는 예배를 드리고 열정적 기도 생활하고 더 나아가 말씀이 생활화되는 교회. 두 번째는 온 세대를 세우는 교회. 우리 뭐 다음 세대만 아니라 노년 세대부터 아이 세대까지 전 세대가 세워지고, 그리고 가족을 경험하고 서로 간에 끈끈함 있는 유기적 속으로 또 우리 크리스찬 인재 양성하는 교회. 세 번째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교회. 지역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우리가 꿈꾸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선교적 교회. 가정과 일터에서 이렇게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선교적 교회가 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음 시대를 준비하기 위하여 금년에 힘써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갈급함으로 예배하는 교회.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형식만 갖춘 그런 모습이 되기 쉬워요. 아니에요. 진정으로 정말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이기를 힘쓰는 거 말이죠. 우리가 온라인이 편리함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곤란합니다. 이제는 정말 모여서 또 유기적 소구를 이룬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정말 뭐 카페에서 차 한잔 뭐 안부 묻는 걸로 끝나지 않고 이제는 가서 예배하고 기도를 나누고 말이죠. 사실은 우리가 그 카페에서 차 한잔하고 처음에는 좋았는데 이제 그 사랑방 식구들이 예배하길 원해요. 기도하길 원해요. 근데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우리는 카페에서 차 한잔 뭐 한 달에 한 번 뭐 또 모여서 밥 먹는 거, 그게 우리 사랑방 모였다고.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또 코로나 후에 뭐 1, 2년 그랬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3년 지나고 이제 일상이 다 회복되었는데 이제는 모이기가 힘들어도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직장생활 때문에 다 힘들지만 어느 시간 딱 되면 내가 교회에 있겠다고.
세 번째는 기도하는 교회 말이죠. 예, 기도 없는 준비 없습니다. 기도할 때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삽니다. 오늘 이 시대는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영적 혼란 시기입니다. 이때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 분명히 기억하십시다. 가만히 있으면 박물관 교회가 된다고. 여러분, 저는 이제 목회자이다 보니까 제가 자라난 교회도 있고 제가 섬겼던 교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섬겼던 교회 가운데 참 박물관 교회가 되어가는 교회들인 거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근데 우리도 30년 되니까 우리 교회도 그럴 수 있어요. 그 교회 잘못됐다고 돌을 던질 게 아니라 우리도 다음 시대 준비하지 않으면, 다음 시대가 무슨 시대입니까? AI를 넘어서 말이죠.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이 이제 사람을 대신하고 그보다 더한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도 필요 없고 사람들 속에 말이죠. 그쪽에 끌려가요. 아니에요. 더 하나님을 찾는 시대가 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새 포도주를 담는 새로운 교회가 되기를 힘써야 된다. 자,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준비하기 위해 힘써야 할 부분 세 가지 말씀했죠. 네, 갈급함으로 드리는 예배 하는 교회, 그 다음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더 나아가서 기도에 힘쓰는 교회. 우리가 다음 시대를 준비할 때 내가 힘써야 할 부분, 이 세 가지죠. 갈급함, 힘써 모이고 또 기도하기를 힘쓰는 거 말이죠. 오늘 주신 말씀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거, 예, 본질 붙들고 다음 시대에 부어주실 은혜를 기다리자는 얘기입니다. 예, 함께 이 교회를 향하여, 교회는 뭐 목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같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함께 이렇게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몇 가지 알려드리죠. 이제 성경방 이제 화요일부터 시작되는데 뭐 이번 주까지 좀 홈페이지 온라인에 신청해 주시되 가급적이면 사랑방 식구들끼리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금년 안에 우리 성경 일독하자. 예. 그리고 말씀을 떠나면 교회도 떠나는, 신앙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설교 시간에 그 얘기했어요. 말씀은 몸으로 치면 고관절 같다고. 고관절이 튼튼해야 몸의 균형이 잡히고 그리고 아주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에 딱 서져 있어야 됩니다. 금년 안에 말씀을 붙들고 함께 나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대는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시대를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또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교회의 표를 주셨습니다. 과거에 아버지 하나님 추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새 포도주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 앞에 부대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이렇게 추운 가운데서도 사랑방을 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세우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섬김이들 축 기억해 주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늘 축복해 주옵소서. 건강 붙잡아 주옵시고 금년 안에 맡겨진 사랑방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더욱 단단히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지체들마다 주께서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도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